십오 장 지혜가 악보다 훨씬 나으니라. 누군가 너를 맞설 때 유순하게 대하라. 그리하면 그의 분노를 진정시키리라. 날카롭고 자르듯 하는 말로 반응하면 화를 더 돋울 뿐이니라. 성을 내는 것이 가장 현명한 자들의 고백까지도 망칠 수 있음을 알지 못하느냐. 지혜가 말할 때 명철이 이끌리게 되나 바보의 말들은 그의 무지를 웃음거리로 만드는도다. 주의 눈들은 어디에나 있고 일어나는 모든 일을 그가 주목하고 계시도다. 그는 그를 사랑하는 자들을 지켜보시고 아울러 악인들의 악함도 보고 계시도다. 내가 치유하는 말들을 건네면 다른 이들에게 생명나무 열매를 주는 것이나 해롭고 부정적인 말들은 그저 그들의 소망을 부술 따름이로다. 아비의 훈계를 내가 조롱하니 어리석도다. 그러나 질책을 환영하면 내가 명석하게 되리라. 의인의 집에는 권세가 있으나 악인의 집에는 문제가 가득하니 그들에게 아무리 돈이 많아도 마찬가지니라. 지혜가 말할 때 계시적인 지식이 풀려나니 참된 지혜를 찾되 바보의 말 속에서 찾으려 함은 부질없는 일이로다. 주께서 경멸하시니 사람들이 전능하신 분께 드리는 예배를 자신의 죄를 가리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이라. 그러나 주를 사랑하는 경건한 자들의 기도마다 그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도다. 주께서 악인의 생활 방식을 미워하시나 정결함을 쫓는 자들을 그가 사랑하시느니라. 진리를 외면하는 자들에게는 엄벌이 예비되어 있고 책망을 들을 때 반항하는 자들은 죽으리로다. 주 하나님 앞에서는 심지어 지옥조차 어떠한 비밀도 가질 수 없나니 그의 눈앞에서 모든 것이 다 드러남이라. 그럴진대 모든 인간의 마음은 더욱더 그러하도다.
다 아는 줄 아는 자는 자신을 경책하고자 하는 자를 결코 존경하지 않으며 현자들에게서 좋은 충고 구하기를 거부하느니라. 즐거운 마음은 얼굴에 미소를 짓게 하나 상한 마음은 의기소침하게 하는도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진리를 갈구하나 명철이 없는 자들은 어리석음을 마음껏 마시면서도 그것을 깨닫지조차 못하는도다. 연약하고 풀이 죽어 있을 때는 모든 일이 잘못되어 가는 듯하나 유쾌하기로 선택할 때 매일의 삶이 너에게 기쁨과 충만함을 더욱 불러오리라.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경외감과 예배에 둘러싸여서 단순하게 사는 삶이 훨씬 좋나니 엄청난 재물을 소유하고도 문제로 가득한 가정보다 나으니라. 소유가 적더라도 친절하고 사랑하는 가족을 갖는 편이 어마어마한 재물을 갖고 내 주변이 온통 미움만 가득하고 갈등뿐인 것보다 나으니라. 예민하고 화를 잘 내는 사람은 다툼을 불러오나 침착하고 참을성 있는 사람은 갈등을 잠재우는 법을 아느니라. 게으른 사람에게는 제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는 듯하나 마음이 덕스러운 사람은 인생이 순탄하고 쉬우리라. 아들이 지혜를 배울 때 아비의 마음이 즐거우나 그 어미를 부끄럽게 하는 자는 어리석은 아들이라. 지각이 없는 바보는 인생을 농담으로 받아들이나 살아있는 명철을 가진 자는 올바른 선택을 하느니라. 너의 계획이 바로 내 눈앞에서 무산되리니 좋은 충고를 얻지 못함이라. 그러나 먼저 여러 조언자들을 찾는다면 너의 계획이 성공하는 것을 보게 되리라.
모두가 훌륭한 조언 해주기를 즐겨하나 올바른 때에 올바른 말을 하는 것은 또 얼마나 즐거울꼬. 조심스러운 자들의 인생길은 천성을 향해 점점 오르도록 이끄나니 그들을 아래로 잡아당기는 죽음의 소용돌이로부터 건지는도다. 주께서는 과부의 탄원을 옹호하는 분이시니 그가 오만한 자들의 집을 부서뜨리시는 것을 보라. 악한 사고방식은 주께서 심히 미워하시되 친절하고 즐겁게 하는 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돈 버는 일을 자기 가족보다 우선시하는 자는 집안에 문제가 생길 것이나 남을 착취하지 않으려는 자들은 평강 중에 살리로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말하기 전에 먼저 생각을 하나 경솔한 자들은 악한 말들을 불쑥 내뱉나니 남을 해치는 말들이라. 주께서 악인들에게는 응답하지 않으시나 그를 사랑하는 경건한 자들의 기도에는 마음이 동하심으로 답하시느니라. 아름다운 것에 초점을 두는 눈은 너의 마음에 즐거움을 가져오며 기쁜 보고를 들음으로 속사람이 상쾌해지고 강건해지는도다. 건설적인 비판을 받아들임으로 너의 마음이 생명의 길을 향해 열리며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편히 거하는도다. 건설적인 비판을 거부함은 너의 삶을 개선하는데 조금도 관심이 없음을 보이는 것이니 계시적인 통찰력이 옴은 오직 너가 경책과 또 경책이 가져오는 지혜를 받아들일 때뿐이니라. 계시적 지식의 근원은 너가 주 앞에 복종함으로 굽힐 때에 찾을 수 있도다. 주께서 너의 진정한 겸손을 보시기 전에는 내가 쉐키나 영광을 볼 것을 기대하지 말라. 아멘.